최근 개그맨 윤정수 씨의 집이 경매에 부쳐진 사실이 알려지면서 뜸한 활동을 해오던 그가 혹시 경제적인 난관에 부딪힌 게 아니냐는 우려를 낳기도 했는데요. 또 얼마 전엔 가수 김성수 씨도 방송에 출연해서 집 경매 사실과 함께 생활고를 털어놓기도 했었죠. 이처럼 불규칙한 수입에 허덕이며 부업을 하거나 또 적잖은 생활고에 시달리는 스타들이 있는가 하면 억대 출연료는 물론 부동산 부자로까지 불리는 상위 1%의 스타들도 있습니다. 화려해 보이는 연예계도 피해갈 수 없는 빈부격차, 지금 만나보시죠.
배용준, 이병헌, 이영애, 김태희, 송혜교, 장동건 등 연예계엔 수십억 대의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는 스타들이 있습니다. 이렇듯 화려하고 다른 세계의 사람 같아만 보이는 부자 스타들이 있는 반면 연예계 역시 소득의 극과 극을 달리는 또 다른 양극화의 세계이기도 한데요. 지난 27일 개그맨 윤정수의 강남구 청담동 집이 경매에 부쳐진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집은 이미 두 차례 유찰을 거쳐 최초 감정평가액인 18억 원의 64%인 11억 5,200만 원으로 떨어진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레스토랑 사업으로 50억 원대의 연 매출을 올린다고도 알려졌던 윤정수가 아파트를 경매에 내놓자 그가 혹 빚더미에 앉은 것이 아니냐는 소문이 돌기도 했습니다. 이에 소속사 관계자는 사업은 이미 오래전에 접은 것으로 한다. 아파트를 내놓은 것은 지인의 보증을 섰다가 큰 빚을 지게 되어서다라며 방송활동이 그간 잘 풀리지 않아 힘들어한 것 같다. 하지만 다시 방송활동에 전념할 생각이다라고 입장을 밝힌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난 9월엔 그룹 쿨의 멤버였던 가수 김성수의 집이 경매 매물로 나와 화제를 모으기도 했는데요. 경매에 나온 집은 김성수와 전처 강모 씨의 공동 소유였던 서울 종로구 평창동의 한 고급 다세대 빌라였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에 따르면 이 집은 감정가가 11억 원이었지만 여러 차례 유찰 끝에 최저 매각가 5억 6천여만 원까지 내려갔다가 최근 8억 3,600만 원에 매각됐습니다. 생방송 스타뉴스가 경매 사실이 알려졌던 당시 직접 취재를 했었는데요.
안 산다고요, 여기. 언제 이사 가셨어요? 벌써 작년에 와이프 혼자 사는데.
김성수는 이혼 후 이 집을 떠나 현재 이곳에는 강모 씨가 살고 있다고 하는데요. 강모 씨와의 대화를 시도했지만 반응은 없었습니다. 지난 8월 김성수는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재정난으로 힘들었다고 고백하며 큰 안타까움을 샀었죠.
제가 드디어 16년 만에 여러분 솔로 앨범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여러분들께 제가 노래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쿨 해체 후 지난 2009년 솔로로 데뷔하기도 했었지만 날로 활동이 뜸해지고 이혼에 사업까지 잇따라 실패했던 게 문제였습니다. 이외에도 방송 등에서 생활고를 고백했던 스타들이 적지 않은데요. 얼마 전 라디오에서 하차한 YB 윤도현. 한 토크 프로그램에 나와 예전 정치색을 드러냈다는 이유로 방송에서 퇴출된 후 아내가 언니에게 생활비를 빌려 쓰고 있었다고 고백해 안타까움을 사기도 했었죠. 또 최근 예능 프로그램에도 출연하는 등 활발한 활동 중인 가수 임재범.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하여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듯 밝은 모습의 그이지만 나는 가수다 처음 출연 당시 그간 10년간 겪었던 생활고를 털어놓기도 했었죠. 몇 곡 안 되는 저작권 갖고 먹고 살았다는 임재범은 어느 달은 달랑 7,900원이 들어왔다. 딸 지수가 아빠 너무 추워요 그러는데 눈물이 나더라며 당시 아픈 추억에 눈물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또 최근 이파니가 결혼 후 겪었던 생활고를 털어놔 눈길을 끌기도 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이판입니다. 제가 이번에요, 화보로 돌아왔는데요. 그전에는 좀 평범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다면 이번에는 진짜 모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려고 많이 노력한 제 화보 작품을 가져왔거든요.
이파니는 결혼 후 아이 분유값이 없었다며 생활고를 극복하기 위해 섹시 화보를 찍었다고 밝혀 안타까움을 사기도 했습니다. 특히 2AM 조권 역시 힘든 가정 환경을 노력으로 극복한 대표적인 사례죠. 항상 너무나 밝아 보이던 조권은 지하 단칸방에서 살면서도 묵묵히 가수의 꿈을 이룰 수 있게 도와준 부모님에 대한 사연을 공개해 팬들을 뭉클하게 하기도 했었죠. 이렇듯 생활고를 토로한 스타들의 솔직한 고백은 스타와 팬들 간의 친밀도를 높여주는 결과를 낳기도 하는데요. 난관에 부딪혀도 희망을 잃지 않는 스타들의 모습에 파이팅을 전합니다.